특성화고등학교 아이들, 죄송합니다. 이게 계속 안, 안, 설이 안 껴서 다시 하겠습니다.
아, 습기차.
다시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 군특성 하나 좀 할까요? 해도 될까요? 그냥? 아까 네.
네.
네, 그냥 하시면 돼요. 예. 더, 더 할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네, 그러면 어, 세경고로 삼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도 그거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재미없으면 자를 거예요. <laughs> 세,
네. 세상에 경이로운, 죄송해요.
경.
이게 잘 나오고 있는 건가? 네, 지금 미션을 하러 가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보면 교문 쪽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하교 시간인가 봐요. 네 시 반. 이게 되게 좀 민망합니다. 지금 주번인 친구들도 있는 것 같고, 어, 지금 여기 세경고 같은 경우는 남녀공학이에요. 제가 정말 중고등학교 남중 남고 나왔는데, 아이고, 여기 너무 이렇게 공사 소리가 시끄러워서 조금 좀 조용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아까 제가 그 여기 선생님께 설명 듣기로는 저기 건물이 간호학과, 보건간호학과 실습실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좀 멋있다는 소리를 들으려면 또 여학생들 인터뷰 한번 도전해봐야겠죠. 지금 하교 시간이라 이 친구들이 다 가고 없었으면 차라리 좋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세경고등학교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세경고등학교 교수학습부장을 맡고 있는 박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궁금한 거 몇 가지만 질문을 하고 싶어요.
네.
먼저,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친구들이 어떤 진로를 찾아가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예. 네. 저희 특성화고등학교를 진학하는 아이들은 취업을 희망하는 아이들이 진학하는 고등학교입니다. 하지만 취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학과 취업을 동시에 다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고등학교가 특성화고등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취업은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그 중에서 국가직 공무원, 지방직 공무원, 교육청 공무원 세 가지 공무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기업, 중소기업, 강소기업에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이 특성화고등학교 아이들에게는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성화고등학교 특별전형을 이용하면 서울대부터 지방에 있는 대학까지도 다 진학할 수가 있는 큰 장점을 갖고 있는 학교입니다.
보건 갔는데 이미 학생들이 수업이 다 끝나서 저기 학생들이 없네요. 그래서 정문 쪽은 아마 하교할 때 정문 쪽으로 학생들이 다 걸어갈 텐데 거기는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너무 시끄러워서 혹시 이제 아직 학교를 하지 않고 하교를 하지 않은 주번 어, 친구들. 예. 아, 물론 저기 이제 남학생들이 살짝 이제 보이기는 하는데요. 아, 이거 멋있단 말 듣기 쉽지가 않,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어, 잠깐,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학생한테 들으란 법이 없지 않을까? 우리 선생님한테라도 선생님한테라도 한번 시도해서 들으면, 아, 그게 더 민망하겠죠. 아, 지금 여기 건물은 여기 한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다 이 교장 선생님하고 다 여기 오늘 촬영한다고 허가를 맡았기 때문에 혹시 물론 뭐 이제 안에 뭐 하고 있어서 촬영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럼 이제 세경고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이 있을까요?
예. 예, 저희 세경고등학교는 취업에 매우 강점을 가지고 있는 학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국가직 공무원과 지방직 공무원, 교육청 공무원의 아이들이 십 년 연속 매년 이렇게 합격이, 합격생이 배출되고 있고, 올해는 벌써 교육청 공무원에 네 명의 아이들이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하반기에 있을 지방직 공무원에도 아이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공무원의 합격자 수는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기업에도 아이들이 많이 가는데 저희는 자동차과에서 아우스빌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올해도 벌써 어, 다섯 명의 아이들이 벤츠, 비엠더블유, 뭐 포르쉐, 만트럭 이런 곳에 아이들이 취업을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학은 저희가 그 경기도 북부에서 아마 명문대학교 진학률이 일 위일 건데요. 작년에만 하더라도 서울에 있는 고려대학교, 어, 성균관대학교, 서강대학교, 어, 중앙대학교, 한양대학교 이러한 우수대학에 아이들이 많이 입학을 했고요. 그리고 생기부가 매우 우수한 학교이다 보니까, 어, 대학에서 생기부가 매우 우수한 학교로 저희를 평가하고 있는 그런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네.
아, 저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취업 위주로 교육이 이루어지는 줄 알았는데 진학도 많이 하고 공무원이나 공기업 이런 곳으로도 많이 가고 정말 다양한 진로를 찾을 수 있는 곳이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가 어이구, 아, 얘 지금 보니까 음악, <laughs> 네, 음악실인 것 같은데요. 어, 여기 학생 한번, 안녕하세요. 어, 어, 지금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네, 저희 선생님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오늘 이 학교 교육청에서 뭐 영상 제작 때문에 약간 찾아다니는 인터뷰를, 네. 인터뷰까지는 아니고 사실 제가 미션을 받아서, 아, 지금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괜찮으시면 아니면은 어, 원하시면 모자이크 처리도 해드릴 수 있어요. 아, 괜찮아요. 아, 네.
올해는 또 저희가 군특성화에 저희가 선정된 학교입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탄약 관리에 선정돼서 군특성화에 해당되는 아이들은 부사관을 시험 보지 않고 아이들이 바로 졸업과 동시에 입대하고, 어, 대학도 국가에서 전액 장학금을 주어지고 해서 어, 군대와 그리고 어, 대학 이 두 가지를 다 동시에 사 년 안에 이뤄낼 수 있는 군특성화 고등학교에 저희가 선정돼서 지금 이 학년 아이들부터 이제 군 부사관의 아이들이 배출되게 될 예정입니다.
오, 대단하네요.
어, 우리가 모르는 세상이 너무 많아요.
<laughs>
아, 저는 굉장히 민망합니다. 혹시 지금 간단하게 자기소개 혹시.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세경고등학교 이 학년 전반 이경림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 혹시 과가 어떻게 되세요?
어, 미디어 콘텐츠 디자인과예요.
아, 그래서 이제 카메라 보고 당황하시지 않고 이 영상을 찍는구나.
<laughs> 네.
어, 미션이 제가 사실은 여기 이제 돌아다니면서 어떤 특정한 미션 단어를 듣는 거예요.
아, 네.
굉장히 민망한데 뽑기를 잘못하는 바람에 제가 혹시나 이거 어, 하다가 뭐 못 들으면 어쩔 수 없고 절대로 속마음이 아니더라도 그냥 아, 게임이니까 이거구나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
네. 네.
안 그러면 제가 벌칙을 받게 돼가지고.
아, 네.
아, 자, 제, 제가 몇 달로 보여요?
글쎄요.
아, 한번 추, 아니 그냥 아니 괜찮아요. 어, 그냥, 그냥 딱 봤을 때 느낌 뭐 절대. 예. 우리 어차피 예?
서른, 서른 좀 되어 보여요.
아, 서른 좀 되어 보인다. 아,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은 너무 감사하는 훌륭한 학생인 것 같습니다. 자라나서 아주 큰 일을 하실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아니 너무 어린 학생에게 이런 말 하기, 저 어떤 것 같아요? 아, 지금 굉장히 지금 당황하고 있는데, 나, 나도, 저도 되게 당황스러운데요.
네.
이걸 어떻게 유도해야 되나. 아, 저 어떤 것 같아요?
저희 학교에는 전공심화 동아리로 아이들이 자기 전공을 심화해서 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정보기술, 어, 동아리는 프로그래밍으로 아이들이, 어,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도 아이들이 금메달과 은메달을 수상을 해서요. 내년에 상하이에 있을, 어, 상하이 국제기능올림픽에 저희 학교 아이가 국가대표로 선발돼서, 어, 출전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 세경고로 삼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세,
세상에 경이로운 빛, 세경고로 고!
경, 고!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아, 이렇게 오늘 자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어떤 것 같아요?
아, 그냥,
자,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혹시 좋아하는 혹시 가수, 혹시 남자 가수 있나요?
남자가 김종국?
아, 김종국 좋아하세요? 오, 오, 어, 요즘 뭐, 뭐 때문에 김종국 좋아하시죠?
어, 뭐, 노래할 때 목소리가 좋으니까.
아, 미성.
네.
김, 김종국 어때요?
어, 음, 터프한 남자.
터프한 남자. 그냥 딱 김종국 보면, 와! 뭐, 어떤 말이 나올까? 딱 김종국 실제로 만난다.
어, 어, 멋지다.
아, 멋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실 멋있다란 말을 들어야 되는데, 어쨌든 뭐 제가 어, 멋있다는 얘기 듣는 게 아니고 그 말만 하면 되는 거였으니까.
아, 네.
어쨌든, 어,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남아서 뭐,
아, 저희, 전 원래 뮤지컬 동아리 연습이 있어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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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과 지금 네 시 반에 학교 시간이죠.
아, 네 시 사십 분부터 뮤지컬 연습 시작.
아, 여기서 이제 연습을 하시는구나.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 감사, 감사합니다. 예, 아, 미션 성공했습니다. 예.
약간 기업 같은 곳이에요. 기업. 기업 느낌 나죠. 기업 로비. 어, 여기 막 멀티미디어. 세경고 홍보 영상 여기 쫙 나오면서 약간 진짜 기업 이미지 같습니다. 어, 훌륭하네요.
오,
오! 오!
아, 우리 학교에 있는 컴퓨터라고.
아, 사과마크, 사과마크.
여기가 확실히 여기가 미디어 디자인 쪽은, 그, 제가 알기로는 영상 디자인 쪽은 사실은 이 애플 제품이 이게 워낙 거의 이제, 그게 보통 이제 기업에서 거의 다 이걸 쓰니까 요걸로 배워야.
아, 그쵸. 저도 애플로 편집하거든요. 아, 디자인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 애플 컴퓨터 꼭 필수죠, 필수. 자, 삼백만 원, 육백만 원, 구백만 원, 천백만 원, 여기만 일억이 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뭐, 그렇게 삼백만 원씩 하면은 일억 되려면 삼십 대가 넘어야 되는데.
아, 그런가요? 삼십 대 되잖아요, 지금.
네. 어, 하나, 둘, 셋. 자, 그 정도 안 돼가지고 어쨌든, 어, 몇천 원이 되게,
너무, 어, 너무 좋아요. 아, 이걸로 편집을 하면 진짜 이번 영상도 편집 진짜 잘 될 텐데.
여기다가 협조 요청해가지고 추가 촬영 있다고 거짓말 치시고 와서 영상 작업 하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위쪽에 레고.
그럼 여기 와서 할까요? 아, 레고 한번 가보시죠.
레고 영화 로봇 위도 있는 곳이 있었는데 한번 걸러 가보실까요? 네. 여기가, 어, 세경고?
이노베이션 스튜디오.
그죠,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감사합니다.
여기 선생님들께서 지금 엄청 뭘 열심히 하고 계세요. 어, 한번 구경해도 되나요, 선생님?
어, 네네. 어, 아, 이때 지금 코딩 작업을 하는
네. 움, 움직여지나요?
그렇죠. 저희 학교에도 있고, 어, 물론 이제 이비스 같은 거 초등에서 조금 좀 어렵긴 한데, 어,
아니, 하는 사람들은 또 하더라고요.
네, 지금. 오. 어.
오, 이런, 이거 하나 가져가죠.
음. 아, 근데 이거 전등도 되게 센스 있게.
미안하다, 세경고. 이거 하나 챙겨갈라.
이거는, 근데 혹시 이, 여기 디자인은 혹시 레고 뭐 거기 회사에서 뭐 이렇게 같이 뭐 지원하고 뭐 그런 건 아닌가요?
어, 지원은 아니고요. 저희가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아, 레고 컨셉으로. 어, 되게, 어, 선생님 직접.
네. 저는 아니고요.
아, <laughs> 아, 레고 공부하고 있는데, 어.
설계자 설계사.
맞아, 봉쌤 요즘 레고 공부한다면서요.
네, 지금 뭐 스파이크 프라임 뭐 그걸로 뭐 수업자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 이게 여러분 돈이 얼마입니까? 아, 학교에 엄청난 투자, 학생들을 위한 열정.
그러니까 이, 이거 얼마 정도 하는 이거 개당 몇십만 원 할걸요? 이거는?
개당 몇십만 원이야?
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저 이거 마인드스톰 못해서.
개당 칠십?
칠십이요?
칠십이요? 감독님 아세요?
와.
칠십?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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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역시 또
네, 맞습니다. 와,
제가 좀 해요.
뭐 소프트웨어 쪽 좀 하시니까 역시.
<laughs>
칠십, 백사십, 이백.
아, 저도 이거 너무, 아, 아, 만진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아니에요.
아, 막 만지지, 막 만지지 마세요. 막 만지지 마세요. 이거 부러뜨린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부러뜨린 거 아니에요?
원래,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이렇게 된 거 맞아요?
예.
어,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동쌤, 여기 무슨 실이에요?
여기요? 무슨 실이지? 미디어 콘텐츠 디자인과 실습실.
어, 여기 미디어 콘텐츠 디자인과 실습실입니다. 세경고 미디어 콘텐츠 디자인과. 어, 이렇게 자동으로 이게 세경고 홍보 영상이 딱 틀어져 있고, 어, 훌륭하네요.
이거 좀 보고서 좀 외주 맡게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어, 여기가 영상을 더 잘 만드는 것 같은데.
펜이죠, 쓰리디 펜. 이거에서 이제 디자인과라서 이걸로 뭐 디자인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
저 옛날에 요거 에펠탑 만든 적 있어요. 에펠탑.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저는 할 줄 모르.
아, 요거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 들어가요? 어. 할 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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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딱 들어가죠.
어, 어, 지금 당겨지는구나. 뭐 그림 들어가나요?
이렇게 들어갔죠.
네.
이렇게 들어가죠.
어, 어, 나온다, 나온다.
예, 이런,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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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야, 뜨거워, 만지면 안 돼. 여기다, 여기다 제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원래 도안이 있어요, 도안.
강사님 약간 한, 예. 아, 이렇게.
어, 좋네요, 쓰리디 펜.
아, 실습실 구성이.
좋네요. 어, 실습실이 아주 잘 돼 있네요.
어? 여기 있다. 어, 근데 이거,
오, 대박.
아니, 좀 써보기 좀 좋지? 오, 오, 이걸로
손으로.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켜졌어요?
어? 어떻게 해?
이거 누르니까 켜지네요.
어, 인식돼서 지금 하나. 어, 어.
오, 됐다. 오, 좋아. 비트세이버.
버튼을 뭘 눌러야 돼?
아래, 아래쪽. 검지.
아, 이걸 눌러야 되네.
어, 예, 예, 예.
어허!
오!
어허!
오, 해보세요, 해보세요.
샤! 어, 뭐야, 믹스.
시작!
아니, 뭐 누르면 돼. 어, 왜 안 잘리지?
아, 너무, 너무 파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파는 거.
어, 잘렸어요.
오, 됐다! 잘린다, 잘린다.
잘려! 어, 왜 레벨, 아, 이거 한 번씩 눌려야 되나? 아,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해볼게요.
오, 야, 이거.
아이, 너무 못하시네. 이게, 어, 저, 어렵군요. 딴, 딴, 딴.
어, 왼쪽도 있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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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양손으로 하는 거네, 양손으로.
아이, 너무 어렵네요, 이거.
<laughs> 자, 여기는 지금 어떤 곳이냐면 일곱 개 건물들이 있어요. 그 중에 이쪽은 이제 보건간호학과 실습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과학준비실도 있고 기초간호실습실 있는데, 저희가 지금 가볼 곳은 임상, 임상실무 실습실.
임상, 임상실무 실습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아까
가보시죠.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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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오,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빨리.
오.
오!
아니, 저희 그 막 더미, 응급, 응급처치 더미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완전체 더미는, 아, 이게 완전체 더미가 있어요.
아, 무서워요.
진짜 사람처럼.
시체놀이, 시체놀이.
오, 되게 무서워.
오, 오.
너무 노려, 노려보고 계시는데, 지금.
아니, 아니, 왜 눈 뜨고 주무시네.
너무 지금. 네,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어, 야, 이거는 진짜 이게 뭐 병원처럼.
아니, 이거 밤에 오면 진짜 무섭겠어요.
여기 보니까 뭐 바쿠, 옥시전, 막 그 무슨 여러 가지 실제 기구들, 아마 이런 사용법도 다 익히는 것 같고, 어, 제가 그 선임을 드렸는데 보건간호학과 학생들은 의무적으로 이렇게 실습 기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삼 학년 되면 그 병원에서 일정 기간 실습을 하, 해야 된다. 저희 뭐 교생 실습 나가는 것처럼 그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간호조무사 자격이 나온다고. 저희가 특성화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실제 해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현장에서의 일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현장처럼 실제 이런 기구들을 한번 조작해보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흔히 예, 지금 저희는 그냥 이렇게 염색돼 있거나 머리카락 있는 것까지 사실 뭘 없는데, 어떻게 보면 진짜 실제에서는 머리카락이 길 경우에 따라서 뭐 어떤 걸 처치를 할 때 그 부분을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여러 가지 뭐 차이가 있을 수 있겠는데, 어, 아, 옷까지.
심폐소생술도 다 가능해요. 심폐소생술. 약간 이걸 걷어보죠.
병원은 무슨 병원에 돼 있네요?
그냥 hospital인데요?
아, 그래요. Hospital 병원. 어.
네. 어, 뭐라고 말하시는 거죠?
아, 꺼, 좀 나가라는데.
공쌤 못생겼어 이거 아닌가? 아, 나가라고? 아, 나.
시끄럽다고. 아.
자, 저희가 이렇게 오늘 세경고를 둘러보았는데요. 자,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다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어, 세경고에 좋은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중요한 것만 보여드렸죠, 그죠?
네.
어, 참 괜찮은 학교다, 좋은 학교다, 아이들의 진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학교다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홍쌤은요?
어, 저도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라는 걸 이제 처음 와봐서 어, 좀 굉장히 이제 체계적이고, 갈수록 뭐 대학 진학뿐만 아니라 어, 어쨌든 그 끝에 이제 직장이라든가 자기 취업들이 걸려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확실하게 한쪽으로 자기의 적성을 찾는다면 특성화고에 진학해서 그 길로 좀 자기를 개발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예.
네, 저도 고등학생으로 돌아간 기분으로 고등학교를 돌아보니 너무 어, 네, 네.
아, 그거 진짜 좋았어요. 고등학교 때 시절로 돌아간 느낌.
학생들이 막 지나다니고 같이 라면도 먹고 하니까
그러니까
라면 드셨어요?
좋더라고. 아,
우리 아까 촬영할 때 없었더니 혼자 라면 드시고 오셨구나.
뭐야?
아니, 지나가는데 애들이 먹고 가라고.
아, 진짜요?
와.
아, 아유.
와, 부럽다.
<laughs> 아, 우린 배고파 죽겠는데.
네. 아, 드시고 가세요. 저 매점이 있습니다.
아, 방금, 방금 먹은 거예요?
아, 좀, 좀 전에 먹은 아이,
저희, 저희 끝나고 바로 매점 가는 걸로.
아, 셋빠지게 저희는
그만하시고, 네.
<laughs>
브이로그 찍고 왔는데 그러고 있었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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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미션 두 분 다 잘 하셨죠?
나 미션 시키고, 그죠? 아, 너무하네요. 아,
제가 라면 먹느라 못 봐가지고.
저는 미션 대성공했습니다. 자동차 정비과에서 메인 엠씨님이 좋아하시는 신화, 신화의 일 집 해결사를 제가 열심히 추고 왔죠.
아, 그러니까.
어땠어요, 감쌤?
아, 저도 그 멋있어요란 말 듣는 게 생판 저보다 너무 좀 조심스럽다고 하고요.
네. 삼십 년, 삼십 살 어린 친구들인가?
아, 삼십 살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그 여학생 그 친구는 이제 끝나고
어떤, 어떤 친구한테 들었어요?
네.
학교가 지나서 저희 못 찾았는데 거기 이제 뮤지컬 동아리 한다고 이렇게 어디 모여 있더라고요.
아,
근데 그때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했는데 결국에는 어쨌든 멋있어요를 듣는 거잖아요.
어.
그쵸.
뭐 제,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 어쨌든 해결됐습니다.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아, 궁금하네요.
네.
어우, 혹시 미션, 혹시 미션에 대해서 상품은 있나요?
좀 부분. 아, 오늘 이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다음 시간은 더 재미있는 <laughs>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상품이요. 우리 상품이요.
자, 그럼 다 같이 공감 톡톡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영상이 상품인가요?
네, 네. 하나, 둘, 셋.
공감.
공감 톡톡.
공감 톡톡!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